내가 행복하려면 이웃하고 잘 지내야 되고, 내 아이가 행복하려면 내 아이 친구도 행복해야 내 아이가 행복하거든요. 같이 행복해야 나도 더 행복해진다. 그런 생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어, 가시연꽃은 멸종위기생물 이 급으로 지정한 귀한 생물이거든요. 근데 이제 홍성에 그 꽃이 자라는 자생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홍성 군민들이 자, 가시연꽃이라는 꽃이 있다는 것도 모르고 역재방죽이 그 꽃이 자라고 있는 자생지라는 걸 자체를 아예 몰라요. 그래서 공익활동지원센터의 시민과제 해결 쪽으로 어, 지원 사업을 받게 되어서 올해도 회원들을 또 더 모아서 가시연꽃 지킴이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냥 공부하는 것만으로도 저희는 사실은 즐거워요. 그런 것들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였기 때문에. 근데 이제 지원 사업으로 어, 캠페인도 하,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이제 저희들 역량도 쌓이면서 다른 사람들한테 저희가 하고 있는 일이, 아, 우리 지역에서 저런 일을 할 수가 있겠구나, 그리고 특별한 사람들이 하는 일이 아니구나, 이런 거를 알게 되면은 그게 보람인 것 같아요. 그 특별한 대상만을 위한 어떤 활동을 하는 게 자원봉사이고, 공익활동은 어, 대상이 정해져 있지 않죠. 지역사회에서 필요한 일을 하는 건데, 또는 뭐 공동체를 위한 활동이 될 수도 있고요. 근데 그 지역사회 안에 사실은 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공공을 위한 이익을 위해서 하는 활동이긴 하지만 사실은 나를 위한 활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음, 특별한 역량이 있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해보니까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냥 하고 싶었고 하다 보니까, 아, 이거 해야 했던 일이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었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가 있다면은 조금 주위를 둘러보고 찾아보셨으면 좋겠고, 하다 보면 정말 행복해지실 거예요.